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또 뵙습니다. 저는 항상 여기 압구정역 4번 출구에서 20여 년 이상 여러분을 항상 따뜻하게 맞이하고 있는 코코천사 성형외과 전문 조배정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남자 25세 환자입니다. 이걸 조금 더 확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여기 보이시면 되겠지만, 이제 자기는 원래부터 이제 코를 수술을 하고 싶어 했겠죠. 이거 여러분들 보실 때 이 코의 문제가 뭘까요? 사실은 이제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 거예요. 코가 짧고. 그것은 정면에서는 좀 파악하기 힘들지만 측면에서는 더 자세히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더더욱이나 코를 들었을 때 이렇게 천장을 바라보고 찍은 사진에서는 코가 아주 낮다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코 수술 전에 이제 문제를 좀 말씀, 사진을 보면서 하는 거예요. 1번 이제 상부에서부터 이렇게 하는 건데요. 코 뿌리점이라 그래요. 이쪽은 코 뿌리점이 이제 많이 이렇게 각도가 있고 많이 낮고, 그 다음에 콧등 부위가 따라서 낮고, 콧구멍이 많이 벌어져 있고, 그 다음에 코의 그 윗부위, 콧구멍의 윗부위가 약간 발달이 저조해서, 그래서 이쪽 부위가 이제 수술하는 데서 이쪽 부위를 뺄 건지 말 건지를 좀 결정을 해야 하거든요. 제가 이제 콧구멍에 비공 내리기라 그러는데 이걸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조금은 경계선상에 조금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코폭이 조금은 넓죠. 코폭이, 그래서 콧구멍 폭이 넓다는 거. 진행하기에 앞서 조금은 또 측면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 인중이 많이 발달되어 있네요. 인중이 발달되어 있어서 젊다는 거죠. 그리고 이마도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상당히 이마도 넓고 잘 발달되어 있고요. 그 코가 발달이 저조한 사람은 이렇게 눈도 사실은 안검하수나 이러한 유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사진을 보면 코끝이 이렇게 상당히 많이 이렇게 뭉툭하죠. 뭉툭하고, 그 다음에 각이 없는 거고, 이마에 비해서 이제 콧대가 낮은데, 콧대는 이마에 맞춰서 상당히 많이 이렇게 올려야 하는데, 이마에 맞춰서. 그런데 이렇게 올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코끝 쪽으로 아래로 내려가려고 한다면은 주변부의 조직이 빌려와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콧대 올림도 필요한데, 그러면 콧대 올리려고 하는 피부하고 코끝을 내리는데 피부하고 서로가 쟁탈전이 일어나죠. 언뜻 뭔가 하나가 양보를 해야 해요. 즉 콧대를 좀 덜 올리고 코끝을 더 거기에 많은 투자를 하는 게 정답이거든요. 이분은 이제 콧구멍에 밑을 형성하고 있는 이 문턱이라 그래요. 코의 문턱, 콧구멍 입구에 문턱이 잘 발달되어 있고요. 콧날개도 좀 생각보다 콧날개체라 그러는데 콧날개체에도 잘 발달되어 있고, 단 콧구멍 상부와 코끝을 연결하는 부위에 피부가 부족해요. 다시 말씀드리면 코끝 하부체란 무슨 뜻이냐면요. 코가 코끝 여기하고 코끝점과 이게 이제 코끝점이거든요. 이 코끝점과 이 사이를 코끝 하부체라 그래요. 이제 코를 보면은 이렇게 됐을 때 이 하부체, 코가 이렇게 적은 경우 하부체가 보기 안 좋죠. 이건 누구나 자연적으로 아 이건 다 정상 아니야 했는데 안 그래요. 그렇지 않고 이게 다 사람마다 틀려요. 너무 심한 사람이 있고 너무 적은 사람이 있고, 또 들창코를 수술을 해놓고 나서 코가 들리잖아요. 신기하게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코가 우와 하부체가 크다, 그렇지 않아요. 콧날개를 중심으로 해서 결정을 하는 건데 이 부위가 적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코끝 하부체가 적어요. 여기가 커야 하거든요. 여기가 적으면은 코를 밀 때 저항이 생겨요. 코가 위로 올라가거든요. 여기를 밀지 못하니까 가슴 연골조차도 때에 따라서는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하부체가 적은 사람은 재료는 가능하면 자기 가슴 늑연골을 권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다른 이제 기증받은 늑연골도 있고 다른 조직으로 써도 상관이 없는데, 이런 경우에는 가능하면은 자가 늑연골을 권하게 됩니다. 자, 이건 이제 수술 1주차입니다. 코끝은 지금 이쪽 부위만큼은 자가 늑연골로 했고요. 콧대는 고텍스로 했습니다. 실리콘은 이제 좀 구축 현상이 심해서요. 제가 좀 좋아하지 않는 재료이고요. 처음에는 코가 들렸죠. 입이 이렇게 부으면은 특히나 입술 이 부위 측면 부위, 코 측면 부위가 여기는 이제 고정되어 있는 부위잖아요. 그래서 더 내려오거나 올라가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고요. 이 콧날개 부위, 그 다음에 앞 코 주변 부위가 부으면서 부종으로 인해서 부으면은 중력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래서 코가 콧구멍이 많이 들려 보여요. 이게 정상입니다. 꼭 설명해 줘요. 그렇지 않으면은 코가 처음부터 코가 완전히 <laughs> 정상이다 그러면 나중에 가면 화살표 코가 됩니다. 올라가면서. 그래서 상당히 오히려 우려스럽거든요. 그래서 약간씩 이렇게 코가 좀 들려 보이는 게 정상이랍니다. 이제 수술 흉이 조금 상처가 좀 안 좋죠. 이게 일주일인데 이게 상처 안 좋은 거예요. 왜? 혈액순환이 안 돼서 많이 당기니까. 그래서 여기 조심해야 해요. 그래서 더더욱이나 그러면 여기 콧날개를 잘라서 이런 수술을 한다거나 또는 인중 축소술을 한다거나, 여기 인중 축소술을 같이 못해요. 여러분들 큰일 나요. 여기 자르는 거, 또 코날개를 좀 너무 길게 많이 자르거나 이 수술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 혈관은 이렇게 갑니다. 혈관이 이렇게 가는데 여기 수술을 이쪽 자르는 건 또 상당히 위협을 강하거든요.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이렇게도 가거든요. 지금 여기 윗부위는 이쪽으로는 단절됐어요. 못 가요. 이렇게만 가거든요. 이렇게만. 여기는 갈 수 없어요. 이제 잘렸으니까. 그래서 여기 부위가 상처가 안 좋답니다. 잘못하면 괴사 일어나요. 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수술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괴사 문제를 여러분들이 잘 신경을 못 쓰죠. 일반 사람들이니까. 저희들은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그래서 이제 이쪽 부위는 이물질을 쓰고 이쪽 부위는 연골로 썼기 때문에 파급되는 게 조금은 덜하겠죠. 예, 이제 전에는 이제 실리콘으로 만약에 사용했을 때는 실리콘 여기까지 오잖아요. 그러면 균이 바로 절개선이 이쪽이거든요. 균이 바로 들어가요. 그래서 감염이 잘 생겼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코코 성형을 하는 이유 중에 두 번째 이유는 이만큼이 연골로 돼 있고, 그리고 그 위쪽이 이제 제로로 돼 있기 때문에 절개선과 거리가 많이 떨어져요. 이제 절개선이 조금 많이 떨어집니다. 연골로 차단되기 때문에 많이 차단됩니다. 이쪽 부위가. 그래서 이제 감염으로부터 조금 이제 많이 안전해질 수가 있죠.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코 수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야기했는데, 이제 코 수술 후 여러분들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깜짝 놀랄 겁니다. 한 달, 두 달 지나면 정말 더 좋아져 있거든요. 놀랄 정도랍니다. 여기서 제가 준비한 실제 사례를 가지고 말씀드린 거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 코코천사 성형외과 전문의 조배정 원장입니다.